미용을 이제 실행하게 된 것은 기술과 그리고 또 예술이 접목된 것이 미용이잖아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선구 기술입니다. 그런 기술을 기, 기록으로 저희 공모전은 이렇게 도록으로 남아있고 인터넷상에서 작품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영원히 여러분들의 작품은 있을 겁니다. 특히 또 주목한 것은 미용인들이 이런 기술뿐만 아니라 영상을 다룰 수 있는 기술도 같이 향상이 되는구나. 여러분들에게 굉장한 칭찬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오늘 수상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신입 임원 위촉식이 있겠습니다. 어, 지도의 열과성을 다하신 지도자상을 수여하겠습니다. 다음은 수년간 빠짐없이 본협회 공모전에서 많은 작품을 출품해 주심으로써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신 기관에게 우수기관상을 수여하겠습니다. 에르모스 뷰티 아카데미 신재윤, 월드뷰티 아카데미 인천 캠퍼스 최지영 대표님, 제십구 회 월드뷰티 아트 디자인 국제공모전 출품작을 감상하겠습니다. 많은 작품을 출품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대표로 우수한 작품을 출품해주신 출품자의 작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박혜덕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암모니아 나이트 앵무새라고 제가 아, 별명을 지었는데요. 팽이 관처럼 이게 동글동글하게 말아가는 그런 걸 연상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하은님,
인어의 눈 밑에 글리터를 발라서 정말 눈물이 흘리는 것 같이 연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경을 맑은 바다가 아니라 깊은 심해로 정해서 슬픔과 바닷속이라는 키워드를 잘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수. 이영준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제 시술이 끝난 후에 두피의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어떤 차오르는 느낌? 이런 게 이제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동상 송윤민, 동상 김은아, 전예린, 송윤민 축하드립니다.
은상 남시은, 은상 박샛별, 신유나, 윤채희, 은상 정승아, 조은경, 주진영, 은상 홍수빈, 고혜수, 김선수, 이한비, 정미수. 금상 고성호, 김영은, 금상 김예빈, 조은경, 최서연, 금상 안진호 축하드립니다. 금상 이다은, 전하은, 금상 홍예진, 정재원, 금상 강미, 김채은, 박설빈, 정예원, 금상 최윤영, 금상 김남윤, 방소라, 노정미, 박경희, 이영주, 박세연. 국회의원상 남시은, 박샛별, 국회의원상 송윤민, 정아현, 홍수빈, 고혜수, 김선수, 국회의원상 김연우, 박혜덕, 이영주, 김동하, 국회의원상 정미수, 황세나, 박헌영, 박성혁, 국회의원상 박세연, 김윤, 이혜원, 문은재. 대상 신유나.
같이 준비하면서 지금은 학원에 안 계시지만 같이 가르쳐주신 김혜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축하드립니다. 대상 윤채희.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 저희 에르홍석 학원 강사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상 정하은. 마지막으로 환호 한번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멋진 상 받게 도와주신 저희 최윤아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런 큰 행사 열어주신 회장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멋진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중복으로 금상도 받고 국회의원상도 받고 복이 터진 날인데요. 아직 다 안 왔어요. 오늘 안타깝게 여섯 명이나 되는데 다음에는 열 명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네.
오늘 상을 두 개씩이나 타게 돼서 진짜 기뻤고 감사합니다. 항상 발전할 수 있도록 항상 뒤에서 도움을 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